일단 저번 화에서 대충 공룡 DNA는 거의 다 뽑아놨기 때문에 공룡을 부활을 시켜야죠. 근데 그 공룡 배양기를 비가 오네요. 배양기를 만들려면은 석유가 필요하더라고요. 네, 타르, 아, 석유가 아니네요. 정확히는 타르네요. 이 판자촌도 철거하겠습니다. 얘들아, 갔다 올게. 우리 닭, 소, 돼지, 그거 많이 봤던 creeper. 맨날 엔젤 <laughs> 뭐 레제 스킨만 끼다가 이거 끼니까 되게 뭔가 익숙하지가 않네. 이렇게 작은 섬이었나? <laughs> 아닌데. <laughs> 이러면 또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. 일단 사탄수수 캐고 요쪽쯤으로 가볼게요. 저쪽, 어머? 어머? 너는 왜 안 타냐? 그렇지, 타야지, 타야지. 야, 스켈레톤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너, 아니, 유독 이 시리즈에서만 얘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. 들어가시고. 네, 여러분들은 레제 보셨나요? <laughs> 사실 대부분 보신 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고 오신 거겠지만 지금 두 번째 보고 왔습니다. 저는 두 번째로 보고 왔는데 곧 있으면 또 세 번 볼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렇습니다.